아, 이런 당황스럽네요. 아침이에요. 도와주세요. 뭘 입을까요? 음, 어제 입었던 검정 티셔츠랑 바지요? 그거 편안한 세트인데다가 언제 어디서나 고급스럽고 세련되어 보이죠? 하지만 잠깐, 근데 왜 항상 검은색만 입어요? 물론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색과 가장 자주 입는 옷의 색은 여러분에 대한 비밀을 숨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예를 들어 검은색은 일종의 심각한 색이고 이 색을 입는 걸 선호하는 사람은 통제와 권력을 쫓길 좋아하는 사람들이죠. 또한 고급스러움과 지적인 걸 상징하죠. 음, 많은 대학 졸업 가운들이 검정색이어서 다들 똑똑해 보이나 봐요. 검은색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꽤 야망이 클 수 있지만 또한 음, 약간 예민할 수도 있어요. 그들은 감정적이고 쉽게 흥분할 수 있지만 종종 그걸 숨기려고 할 거예요. 그들은 사람의 내면이 중요하다고 믿어요. 그래서 검은 옷을 입으면 사람들이 여러분의 외적인 것보다 여러분이 말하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음, 혹시 오늘은 심각한 기분인 건 아니죠? 좋아요. 계속 볼게요. 지난 여름 때부터 숨어있던 파란색 티셔츠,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동정심 많고 약간 수줍을 수 있는, 만약 파란색을 좋아한다면 이게 당신일 수 있어요. 당신은 꽤 침착하며 감정 균형이 잘 잡혀있고 충성스럽고 독립적이죠. 그리고 중압감 속에서 잘 해내죠. 파란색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삶을 이끌어줄 강한 신념과 이상을 갖고 있죠. 어, 맞다. 그리고 이 달래주는 색은 성공과 자신감을 나타내며 제가 인정하는데요. 정말 시원하고 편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내요. 전문가들은 파란색이 취업 면접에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말해요. 파란색은 몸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화학물질을 생산하도록 하죠. 어두울수록 더 좋아요. 네, 좋네요. 오늘은 부드럽고 편안한 파란색으로 합시다. 하지만 내일은 전혀 다를 수 있어요. 옷을 다 차려입고 부엌으로 가서 간단히 아침 먹고 일하러 가요. 분명 면접은 잘 본 것 같지만 파란색 옷을 입으면 봉급이 인상될 수 있어요. 시도해볼 만하죠. 여러분의 룸메이트가 부엌에서 친구 두 명과 수다를 떨고 있네요. 그녀는 빨간 블레이저를 입고 있고, 허, 생각해보니 그녀는 항상 뭔가 빨간 옷을 입고 있어요. 빨간색은 힘, 우월, 욕망, 강렬함, 그리고 심지어 공격성을 나타내죠. 군중 속에서 눈에 띄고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활기 넘치는 색이죠. 사람들은 이걸 움직임, 에너지, 흥분과 연관시키죠. 빨간 옷을 입는 걸 많이 즐긴다면 여러분은 모험적이고 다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는 사교적인 외향적인 사람이면서 관심의 대상이 되는 걸 즐기기도 하죠. 당신은 감정을 나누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말을 적게 하는 걸 선호하지만 더 많이 하도록 하세요.
빨간 옷을 입는 사람들은 쉽게 흥분하고 의지가 강하며 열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치고 밝고 새로운 걸 두려워하지 않죠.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기 때문이죠. 인생을 최대한으로 즐기려고 노력하며 분명 가끔 위험을 감수하기도 하죠. 넵, 바로 그녀죠. 그녀의 친구 중 한 명은 긴 노란 드레스를 입고 있어요. 와, 저 천은 정말 태양처럼 빛나는 효과가 있네요. 저게 말이 되긴 해요? 당연히 말이 되죠. 연구에 따르면 이 특별한 색이 우리 뇌의 세로토닌 생성을 증가시킨다고 나타났어요. 이것은 우리를 즐겁고 온화하고 기쁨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이에요. 이 색은 사람들에게 바람 부는 좋은 여름 오후 같은 긍정적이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노란색은 영감, 주의력, 집중력을 높여주고 웃음을 더 자아내는 색임이 분명해요. 그게 바로 마케팅 캠페인, 광고판, 도로 표지판, 온라인 광고에서 많이 사용되는 이유죠. 노란색은 다른 사람들과 물건을 나누길 좋아하면서 동시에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길 좋아하는 창의적이고 편안한 마음을 가진 활발한 사람들이 자주 사용해요. 네, 저 노란색에 손을 뻗고 싶다면 당신은 모험심이 강하고 지적이고 탐험을 하고 싶어하는 밝은 몽상가일 거예요. 네, 알겠죠? 지금 바나나 먹고 싶은 사람 없나요? 초록은 좋은 분위기를 더 오래 지속시킨다고 해요. 사람들에게 자연을 연상시키므로 초록이 편안함, 만족감, 그리고 평화로움을 가져다 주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죠. 초록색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카리스마가 넘치고 개방적이며 자상하고 친절하고 마음씨가 상냥하며 시간관리 능력이 꽤 뛰어난 경향이 있죠. 또 호기심이 많아서 항상 새로운 걸 찾으며 매우 활동적인 생활을 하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에요. 그래도 초록색 옷 입은 사람들이랑 토론하게 될 거라면 준비하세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땐 자기 주장을 고집하는 걸 좋아해요. 사실 녹색은 지구 전체에 걸쳐 의미가 매우 다양한 색이에요. 어떤 곳에서는 탐욕과 질투를 나타내요. 미국에서는 초록색이 많으면 분명 자랑할 만한 거예요. 신선하고 새롭고 깨끗하고 눈에 우유에 우리 무슨 이야기하고 있었죠? 아, 맞다. 흰색. 흰색은 소박함, 미니멀리즘, 그리고 자유를 상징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삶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거나 이사할 때 흰 걸 선호하게 되죠. 새로 칠한 흰 방보다 더 좋은 건 없죠. 아니면 저만 그런가요? 또한 자유를 즐기고 문제를 해결할 때 논리적 접근을 하며 삶의 밝은 면에 집중하는 신뢰할 수 있고 독립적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색이죠. 그들은 대부분 잘 정돈되어 있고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또 하나, 왜 전 다른 데는 안 흘리는데 항상 흰색 셔츠에 파스타 소스를 쏟는 거죠? 대체 뭔 일이래?
어떤 심리학자들은 분홍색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종종 긍정적이고 장난기 많고 낭만적이며 언뜻 보기에는 약간 미성숙해 보일 수 있다고 말해요. 그런데 사실 그들은 편안함, 재미, 친절함을 매우 높이 평가하고 그 엄청난 젊음의 에너지를 갖고 있으며 자신을 쉽게 표현할 줄 알아요. 분홍색은 차분하고 따뜻하고 부드럽고 다정한 색이어서 어떤 기관들은 공격성을 줄이기 위해 벽을 분홍색으로 칠하기도 하죠. 다음은 주황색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즐거움을 끌어내려고 하죠. 보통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창의적이고 활기찬, 낙천적인 쾌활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따뜻하고 재미있고 기회주의적인 색이죠. 네, 가끔 좀 신뢰가 안 갈 수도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야망이 크고 열정적이에요. 얼굴에 임무 수행 중이라고 쓰여있는 주황색 옷을 입은 사람을 보면 물러서세요. 아, 그리고 사교적이지 않고는 파티에 어울리는 색을 입을 순 없죠. 주황색 옷 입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통 더 큰 그룹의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아요. 회색. 회색이요? 부패나 실망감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오늘 설문조사 뷔페에서 지연이나 방황을 일으키지 않는 방식으로 회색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거 너무 진부한 건지 아님 지루한 건가요? 말하자면 전 오늘 충분히 배웠어요. 뭐 이도저도 아니고 어둡지도 밝지도 않죠. 회색은 균형, 성숙, 그리고 평온. 기본적으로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로 보는 걸 나타내는 미묘한 색이에요. 어떤 사람이 주로 회색 옷을 입는다면 그 사람은 투명 인간으로 남고 싶다는 걸 의미할 수도 있어요. 중성적인 색이라 구체적인 성격 특성을 너무 깊게 읽는 건 어려워요. 다른 색보다 이 색을 선호하는 사람은 조용히 규칙을 지키면서 쿨하고 자신감 넘치고 절제된 유형의 사람일 수 있어요. 만약 고양이들이 직접 옷을 고를 수 있다면 분명 회전 옷걸이에 회색 옷이 많을 거예요. 과거에 보라색은 왕실의 색이었고 권력, 사치, 부를 넘치게 가진 상류사회 사람이란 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었어요. 옛날에는 오직 부유한 사람들만이 보라색을 살 수 있었고 그 염료는 엄청나게 비쌌어요. 고대 이집트의 통치자였던 클레오파트라는 아마 이 색에 미쳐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날 전문가들은 보라색 옷 입는 걸 좋아한다면 예민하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술을 사랑하며 열정적이고 몽상적이고 창의적인 사람이라고 해요. 보라색 옷을 입는 사람들은 종종 깊은 성격의 소유자예요. 하지만 이 특별한 그룹은 또한 예측하기가 어려워요. 한순간은 느긋하다가도 다음 순간에는 진짜, 진짜 감당하기 힘들어지죠. 옷더미 밑에는 보통 안정적이고 강하고 진실되고 이성적이며 현명하며 듬직한 색인 갈색이 있죠. 그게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갈색인 커피에 대해 제 느낌이에요. 크림 조금이랑 설탕 하나 주세요.
초록색과 같이 갈색도 지구의 색이며 성장과 생명과 연결되어 있죠. 만약 이게 당신의 색이라면 당신은 아마 정직한 걸 좋아하고 항상 본론으로 들어가는 현실적인 세상 물정에 밝은 사람이에요. 또한 책임감 있고 일과 의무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며 무엇보다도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어울리는 걸 즐기죠. 그리고 만약 모든 색을 한 번에 입는 걸 좋아한다면 에, 그건 다음 영상을 위해 아껴둘게요.